안녕하세요, 백범입니다. 와, 겁나 바빠서 게임을 하나도 못했어요. 얼마나 신경을 못 썼냐면 혈원 형님이 제 캐릭 변신 풀려있다고 밤에 알려주셨는데도 다음날 아침 넘어서까지도 노변신으로 사냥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야, 이씨, 진짜 며칠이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그랬더니 뭐 신규 캐릭터 뇌신 요새끼 스킬 몇 개 공개하고 22일날 방송까지 한다는 걸 늦게나마 알았습니다. 아, 근데 클체에 가야 되나? 전변 안 나와서 별로 가고 싶진 않은데 이번에 딱 슬 나와서 바로 넘어가는 건데 이 죽일 놈의 새끼들 왜 나는 안 주냐? 어? 그래, 영변으로 딱 넘어갔다 쳐. 그나마 사냥용으로 할 만한 거 있잖아. 요 새끼 유니크 랜서 요것도 좋고 가켄. 영변에서 그나마 창변신 두 개 좋은 게 있어가지고 갈만은 해요. 영변 다리로. 저 유니크 랜서 믿고 넘어갔다 쳐. 어찌저찌 이벤트 기간 내에 명코 300만 개 모아서 전스 하나 배워서 5전스 됐다 쳐. 그리고 또 200만 개 모아서 혈맹상점에 있는 전스 배우면 6전스. <laughs> 이거 배울 때까지 전변 안 나오면 현타 오질 것 같은데. 그리고 왠지 불안하게 그 일이 실현될 것 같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 놀릴 거잖아. 백범 이 새끼 6전스인데 영변이래요. 그렇게 놀릴 거림 될 바엔 그냥 클체 안 가고 <laughs> 광전사로 사전스 그대로 그냥 영변하고 있는 게 낫지 않나요? 아, 그냥 성장 패키지만 사서 리셀을 할까? 80 찍으면 바로 또 전변 도전 가능인데, 아, 고민이 많습니다. 일단 돌아오는 월요일에 방송 보고 그리고 사람들 클체하는 거 보고 결정해도 늦진 않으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보자고요. 아, 그리고 오늘도 영상을 업로드 못할 뻔했어요. 여자친구가 미국에서 왔잖아요. 아직 한국어가 완벽한 상태는 아니어서 혼자 이렇게 방구하러 돌아다니긴 힘들어요. 그래서 같이 찾아봐주고 여기 여기 가보자 했는데 오늘 나 출근했는데 지 혼자서 대뜸 가겠다고 나간 거야. 그 몇 시간 고생하다가 그 마지막 집에 연락을 했는데 거기가 너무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이 집 계약할 거라고 일하고 있는데 연락이 오더라고. 그래서 저는 아, 그래, 혼자 잘했네, 축하해, 이따가 계약서 보내 라고 말하고 말았죠. 그 시간 지나고 나서 계약서를 저한테 보내서 봤는데, 아니, 보증금이 5천만 원으로 잡혀 있는 거예요. 돈도 없는 애가. 아니, 계약금은 이미 또 50만 원 집주인한테 줬고 분명히 보증금 500짜리 방을 구한다고 나갔는데 5천만 원짜리를 계약했길래 너 이거 뭐냐 이랬죠. 그제서야 알아차리고 얘가 깜짝 놀라서 부동산에 돌아갔는데 직원은 퇴근했고 전화했더니 그 직원은 나몰라라면서 집주인이 돈 못 돌려준다고만 말했다고 뭐 그러고 쌩까더라고. 그래서 제가 집주인 연락처 받아서 사정사정 해가지고 퇴근하자마자 여친 만나서 집주인분께 키 돌려드리고 어렵사리 계약금 다시 받아왔습니다. 아니 분명히 애가 부동산한테 카톡으로 보증금 500짜리 원룸 구한다고 말했는데 아니 어떻게 5천만원짜리를 계약시키냐고. <laughs> 땡땡 부동산 김아무개 이 새끼, 넌 잡히기만 해봐 진짜. 어? 바로 현실에서 대패 꽂아발라니까 이 쌍놈의 새끼 이거. 어? 오늘 이 부동산 직원 새끼 재물로 최상급 각상 50개에서 빨템 뽑아버리겠습니다. 오늘 현실 재물 거하게 들어갔으니까 무조건 나와. 안 나올 수가 없어. 보여드릴게요. 야야야야야야야, 바로 처음에 무방 개꿀. 이런 뭐다? 빨템 넘어서 전설까지 나오겠네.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오늘 감이 좋아. 야, 현실 재물 지렸다. 김땡땡 이 새끼 너. 완티 가더 쓰레기 나오네요 자꾸. 야, 쓰레기 그만 나와. 왜 이러는 거야. 그만. 야, 무브. 야, 일단 날릴 것 좀 날리자. 컬렉 있네. 날고 안티 이거 7 바로 띄울게요. 아유씨, 못 띄우면 떼야지. 바로 떠, 바로 떠. 5 2개 6 하나 7 하나. 시나리오 지립니다. 보여드릴게요. 5 2개 3, 2개 6 하나. 아이, 야, 강부 7. 야, 강부 7 뜨지. 바로 컬렉 박을게요. 야, 컬렉은 하나라도 성공해야지 오늘. 7강부 바로 뜹니다. 5 2개 6 하나 7 하나. 이거 안 뜰 수가 없는데 무조건인데. 5 2개. 아이 <laughs> 미친, 뭐 다 날라. 가더 여우 쉬워. 사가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사가도 못 띄우면 말이 안 되지. 이 두 개 그대로 다 뜨고 아이. 야, 22개 남았다. 이제 빨템 나올 차례 됐다. 5 3개 2개 6 하나. 그렇지. 7 2개 7 하나. 우와, 개꿀 개꿀. 야, 7 떴어. 야, 7 떴어. 하지만 내가 굿반스야 임마. 7 띄워서 뭐하냐. 컬렉 없는데? 뭐지? 바로 8 8 뜬다. 14점 그냥 뚫어. 14%. 으유. 8 쉐기 아이. 라스트 13개. 13개에서 나와요. 보여드릴게요. 빨템 새끼야. 무부이씨. 파템 3개가 나와서 빨템이 하나 무조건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 새끼들 7 무조건 띄워. 야, 7. 야, 진짜 컬렉 하나라도 박자 제발 새끼. 5 2개 6 하나 7 하나. 2개 새끼야. 하나. 너 계속 가. 가, 가. 6 그렇지. 7 가 이 새끼야. 아이씨. 이 2개 가겠다. 사이좋게 5 2 6 2 7 하나. 아이씨. 사이좋게는 개뿔. 그냥 사이좋게 다 날랐네. 컬렉 하나 박자 제발. 무슨 1부터 나르니. 아이씨. 아이. 뭐요? 팔은 도끼? 팔도끼 쉽지. 못 띄우면 사는 새끼도 아니지. 필요 없는 원명이긴 한데 그래도 띄우자. 야, 하나라도 박아야지. 어? 자존심 상하잖아. 뭐 하는 거야 이게. 6 2개. 그 다 뜨네. 7 다 떴네. 8 이 새끼 8. 아이씨. 라스트 5개 제발. 최상급만 지금 수백 개 깠다. 수백 개. 어? 꼬치도 이만큼 까면 피가 철철 나오는데 최상급을 이만큼 까는데 어? 그 빨간색 빨템이 안 나오냐고 이 새끼야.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진짜 이 새끼야. 진짜 갑니다. 라스트 5개. 쉐.
쉐. 아이씨, 쉐. 무부 이 미친놈아 그만 나와 이 새끼야. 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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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아이씨, 빨간 티셔츠. 아직 안 끝났어. 이 강부가 7 떠요. 그래서 바로 컬렉 받게 돼 있어. 7 떠, 7 떠, 바로 떠. 왜냐면 무부가 3개 나왔잖아. 그럼 얘가 7 된다는 소리야. 뭔 개소리죠? 오, 6! 6하 새끼야. 아이, 4 바로 띄울게요. 다이렉트로. 4 새끼. 아이, 무슨 1도 안 떠. 야, 7 바로 갑니다. 7. 이 새끼 바로 떠요. 다이렉트로. 아이, 7잔을 했네. 8. 무부도 8. 리더. 아, 야, 이 무부 8 띄웠었어? 언제 띄웠어? 그럼 무부는 엿다 받고 무방 엿다 박아야겠네. 보여드릴게요. 일단 7은 쉬워. 7 쉐기야. 아이, 7 뜨고 8 떠요. 7 쉐 아이. 아, 하나만 줘. 8 안 띄우자 쉐기야. 그렇지 이 새끼야. 8 8 바로 8 아이. 아직 안 끝났다. 이 새끼 8 뜹니다. 리더기 하나 박을게요. 아덴 좀 그만 빨아가라. 이 최상급 만드는데 아덴 얼마인 줄 아냐? 최상급에만 3천만 썼네 오늘. 죽일 놈의 새끼들. 무방 뜹니다. 보여드릴게요. 씨. 너님이 떠있다 이 새끼야. 바로 쉐 쉐 쉐 7 새끼 아이.
범 내려온다.